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정희만 장로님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중고등부가 한 마음으로 드려지는 이 예배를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지만은 하나님이 자녀로 세우고 이 시간에도 하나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며 우리들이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선별하여 불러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정말 우리들 아직은 미약하지만은 그러나 우리들에게 큰 꿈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쓰임받는 하나님 일꾼으로 세워주실 것을 믿고 확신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들 아직 어려서 여러 가지 판단이 미흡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다하여 주셔서 모든 것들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일꾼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여 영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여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 학생들에게 더욱더 비전을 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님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정말 이 나라 이 민족이 오로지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민족으로 성장해 나가고 세계 열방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이 대한민국이 되게 인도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특별 기도하옵기는 코로나 바이러스 인해서 여러 각 나라마다 고통 중에 있으며 많은 생명이 일러가고 있는 때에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인간들이 교만을 용서해 주시고 하루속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그러져서 모든 것들이 정상적으로 일고 더욱 하나님 일들을 이뤄가는데 지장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루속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나님 물러가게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인간들이 정말 이 교만한 것, 이만들이 만들어 놓은 이 자연 파괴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만들어주신 그 원래의 이 자연을 우리가 훼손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전하는 우리 전도사님에게 함께해서 늘 영육간에 강건하여서 가정이 하나님 아버지 복되게 하시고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주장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며 이 손길들을 통해서 더욱더 복음이 확장돼 나가는 귀한 손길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그 말씀을 듣고 우리 학생들 변화받으며 다짐하며 꿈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중고등부 학생을 위해서 수고하는 손길들 많이 있습니다. 수고하는 하나님 교사들 위하는 지혜를 다하여 주시고 이것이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달란트라는 것을 명령하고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충성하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 가정가정 걸음걸음마다 하나님 모든 것들을 주장하여 주셔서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모든 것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 부족한 것들 하나님 아버지 다 하나님께서 가려주시고 오로지 하나님 영광만 드러나는 귀한 예배 되어지게 하나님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꼭 필요한 도움의 손길이라는 말씀으로 양정훈 전도사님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하고 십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좀 길지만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십칠 절을 봅니다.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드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침상과 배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음, 앞에 보면서 읽으면 돼요. 우리 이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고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십구 장으로 한번 가봅니다. 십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먼저 삼십일 절 봅니다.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팔십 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바르실래가 왕께 아뢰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옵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팔십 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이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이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거니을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성으로 내게 바쁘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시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이 종 음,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옵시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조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삼십구 절을 함께 합독합니다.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장로님한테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은 기도해 주셨는데. <laughs>
축복합니다.
여러분 나이 때는 고개만 들어도 정말 잘하는 겁니다. 고개를 들고 저를 보십시오. <laughs> 다 고개 숙이고 있어요. 네, 그래도 우리 태흥교회는 어, 중고등부 우리 친구들은 비전이 있어, 꿈이 있고. 그렇죠. 아멘.
네.
음. 자, 여러분 오늘 지, 말씀 제목이 뭐죠?
꼭 필요한
꼭 필요한 도움의 손길. 여러분 이 세상에 꼭 필요한 도움의 손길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도움의 손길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건 뭐죠? 우리가 제일 줄 수 있는 거, 세상에서 가장 귀한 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 자, 제가 사랑에 대해서 어, 좀 재밌는 얘기를 하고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이어갑니다. 어떤 어, 그 결혼식, 여러분 결혼식에 한번 친척 결혼식이나 뭐 결혼식에 다녀온 적 있죠? 이 교회에서 결혼식을 하는데 신랑은 이렇게 믿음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회자가 이 교회에서 하니까 예, 신랑에게 그런 이벤트들을 좀 많이 해요, 요새는. 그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을 찾아서 읽어보라고 했습니다. 선생님 빨리 찾아서 읽어봐 주십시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우리 학생들이 좀 찾기 힘드니까. 자, 빠르게.
음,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르지 못하였느니라.
예, 이 말씀을 읽으라고 했어요. 찾아서. <laughs> 그런데 잘 모르잖아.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을 찾아서 읽었습니다. 한번 찾아서 읽어봐 주십시오. 요한복음 사 장 십팔 절.
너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도다.
<laughs> 그래도 웃네. <laughs> 자, 자, 사랑 재밌어요. 다른 우리 남자친구들은 안 웃네. <laughs> 네, 사랑에 대한 그런 우스갯소리인데, 어, 사랑을 사전적인 용어로 한번 찾아보면 음, 이런 겁니다. 아끼고 위하여 한없이 베푸는 마음. 네, 세 가지 동사가 있죠. 아끼다, 위한다, 베푼다.
야, 그런데 어, 이것보다 더 중요한 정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뭘까요? 자, 상품권. 상품권 도전. 여긴 없지만 저기 가방에 있어요.
음.
문화상품권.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아끼고 위하여 한없이 베푸는 마음. 세 가지는 나왔어요. 나머지 한 가지. 어? 거저 주는데도 안 받아가네. 선생님, 뭐죠? 아끼고 위하여 베풀고.
나눔.
아니, 그 단어 중에서 그, 그 사랑이라는 사전적인 의미가 뭐냐면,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아.
아끼고 위하여 한없이 베푸는 마음.
이거 질문.
<laughs> 자, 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느낄 수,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최고의 단어.
질문. 사랑 한없이.
한없이. 선생님 주고 싶은 친구에게 주시면 됩니다. 상품권. <laughs> 자, 한없이. 사랑은 한없이 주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한없이 주신 사랑, 여러분 다 가지고 계시죠? 어, 그 사랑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바르실래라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 하면 잘 알죠. 어, 이스라엘을 통일시킨 왕이에요, 왕. 어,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 어, 정말 훌륭한 어, 믿음. 여러분 나이 때 골리앗을 때려눕힌 사람이에요. 어, 아주 작은 체구였지만 믿음이 정말 좋은 다윗. 다윗에게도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어요. 그 자기 어, 부하 우리아의 아내를 겁탈하게 되죠. 그 사건으로 인해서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나는 겁니다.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도망을 가게 돼요. 야, 아들이 왕이, 왕이 되겠다고 가만히 있으면 왕을 시켜줄 건데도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하나님이 예언을 하시죠. 그래서 도망을 가는 오늘 그 내용입니다. 그러다가 이 바르실래라는 사람에 대해서 나오죠. 이 사람은 아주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다윗이 도망가는 그 과정에서 먹을 것 주고 또 어, 잠자리도 제공해주고 어, 그러죠. 이 바르실래가 어, 어느, 어느 동네 사람이라고 나오죠? 여러분, 십칠 장 이십칠 절.
길르앗.
네, 길르앗 사람. 음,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이 사울왕하고 어, 사울왕의 도움을 받았던 그 어떤 지역의 사람이었어요. 어, 사울은 다윗하고 원수죠. 어, 그런데도 어, 이 바르실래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어, 나이가 아주 지극히 많은 사람들. 여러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 우리가 금 이렇게 뭐 막 이렇게 막 치장을 많이 하잖아요. 이 베푸는 게 참 인색해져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좀 두려움이라는 게 생긴 것 같아요. 내가 자식에게 우리 배려에 대해서 많이 배우잖아요. 우리나라가 유산 상속을 하는 게 몇 프로라고? 사회에 환원하는 게 영 점 사육 퍼센트. 아주 부끄러운 치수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우리가 돈 벌어서 누구 준다고? 남 줘야 되나? 공부해서 남 줘야 돼요. 근데 음, 이 세상 사람들은 참으로 이기주의로 많이 변해가고 있어요. 뭐 교, 교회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자꾸 베푸는 게 습관이 안 되고 배려가 습관이 안 되면 나중에 바르실래 같은 사람이 될 수 없어요. 지갑이 안 열려요. 결국은 자기와 자기 가정만 행복하면 된다는 생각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바르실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 있다면 아낌없이 주는 거예요. 흡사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그 사회, 공생애 기간 동안 보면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병자를 위해서 어, 또 그 말씀을 어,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위로의 말씀을 메시지를 주고 또 구원을 주시고 또 결국에는 자신까지 다 내어주시면서까지 온 인류를 사랑하신 그 아낌없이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 이 바르실래도 어떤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구 장에 가면, 음, 어, 십구 장이요, 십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에 보면 이제 다윗이 이제 왕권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제 다시 돌아가게 돼요. 이 압살롬이 죽고 참 불운한 가정이죠. 돌아가게 될 때 이 바르실래를 기억해서 같이 가자고 해요. 근데 바르실래가 오늘 하는 말을 좀 잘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세요. 내가 이제 나이가 팔십인데 가서 뭐합니까? 왕께 피해만 줍니다. 여러분, 정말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아름다운. 여러분 다 이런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저번 시간에 나왔던 사람 누구죠? 세계적인 갑부.
응?
워렌.
워렌 버핏. 우리 친구들이 기억력 다 듣고 있어. 그러니까 <laughs> 대답을 안 할 뿐이지. <laughs> 워렌 버핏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산부인과 의사. 또 우유 한 잔, 여러분 영상 봤잖아요. 우유 한 잔 때문에 그, 그 베푼 사랑, 여러분 다 그거 봤잖아요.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어려서부터, 여러분 나이 때부터 훈련이 되지 않으면 안 돼요. 성경 말씀을 여러분 듣고 집에서 읽지 못한다면 주일날 교회 나와서 여러분 듣고 있잖아요. 그것을 가지고 일주일 동안 살아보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렇게 할 때 여러분 워렌 버핏도 될 수 있고 바르실래 같이 아주 훌륭한 사람, 결국에는 그렇게 아름다운 인생에 퇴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서 이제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탁 설 수 있는 거죠. 여러분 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제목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다시 한번. 꼭 필요한 도움의 손길. 다윗이 꼭 필요한 도움의 손길이었지만 오늘날 도움의 손길을 필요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일초의 배려라는 영상을 준비했었지만 이제 빨리 끝내야 돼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안 했는데 여러분 할 수 있는 거 많아요. 할머니 대신 뭐 배를 눌러주는 영상도 있고 문을 열어드리는 영상도 있고 계단을 올라가실 때 불편하면은 어르신들 좀 부축해드리는 영상도 있고 대신 할 수 있는 거 일 초 예, 할 수 있는 거 너무 많아요. 여러분 이제 실천하면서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어, 그러면은 여러분 안에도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있다는 겁니다. 아낌없이 모든 것을 다 줄 수 있어요. 여러분 돈, 돈도 중요하지만 물론 돈을 주는 거 중요하죠. 그래서 베푸는 거. 하지만 우리가 학생의 신분으로 할 수 있는 거 참 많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아멘.
아멘.
음, 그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친구들은 예수님이 사랑이 그 안에 가득한 친구들. 그래서 막 나눠주고 싶은 친구들. 저와 여러분은 그런 사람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예. 자, 이제 제가 한번 기도하고, 음, 우리 잠깐 짧게 한번 기, 합심해서 기도하고, 어, 선생님 나오셔서 다음 순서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 친구들 마음을 다해서 한 목소리로 이 세상에 필요한 도움의 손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다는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지만 입술을 열어서 한마디라도, 아니면 입술이 열리지 않아 마음으로 생각으로 기도하는 이 기도를 들으셔서 이 아이들이 장래에 바르실래 같은 사람, 워렌 버핏 같은 사람, 어, 세상을 아름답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다 성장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하실 때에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세상에 작지만 도움이 필요한 손길들에게 예수님 사랑 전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기도를 받아주시옵소서. 입술이 열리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말로 할 수 없는 상황이 있는 친구가 있을지라도 하나님 그 마음 아시오니 오늘 들은 말씀 가지고 다윗을 섬겼던 그 바르실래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인생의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필요로 하는 사람, 이 세상이 꼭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우리 친구들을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태흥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되어져가는 역사가 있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내 삶을 깨뜨립니다로 준비하신 헌금 하겠습니다. 서지우 나와서 해주세요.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사랑 다 갖고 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받으소서. 주 안에 삶을 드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김지혜 선생님 봉헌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저희들 주님께 예배드리고 어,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저희들이 드리는 손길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마지막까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